자, 낚시가 끝난 후에 손목이 좀 뻐근하시거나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괴상한루어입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가 선상에서 하루 종일 낚시를 하다 보면 네, 이 손목에 예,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저희가 낚시를 할 때 이렇게 어깨 견착을 한 상태에서 로드를 쥐게 되면, 자, 이렇게 보통 손가락, 예, 가운데 손가락이나 첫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트리거를 끼시죠. 예, 저 같은 경우에 손이 뭐 보통 손이기 때문에 보통 크기의 손이니까 예, 가운데 여기 두 개 사이에 이렇게 트리거를 낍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thumbing을 하고, 자, 잡는데, 이때 보시면은 손목 각도가 저희가 평소에 예, 자연스럽게 이렇게 펴져 있는 각도가 요 상태라고 하면 여기 트리거에 끼는 사, 끼 위해서는 이렇게 가서 손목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꺾어줘야 되죠. 네. 로드를 내리거나 챔질을 할 때 힘을 주게 되면은 특히나 더 여기에 이 손목 이 부위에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예. 무거운 봉돌을 달았을 때 가볍다고 하더라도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렇게 꺾여서 있는 상태에서 이 근육에 혹은 힘줄에 하루 종일 예, 스트레스가 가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건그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꺾여져 있는 손목을 조금 더 이렇게 바로 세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똑같은 낚싯대에 제가 건그립을 장착을 했는데 보시면은 아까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꺾여서 예, 잡았었죠. 근데 이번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거의 악수하듯이 오셔서 예, 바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손목 각도가 트리거를 잡을 때 이렇게 꺾여져 있는 것보다는 많이 펴져 있죠. 요 약간의 차이가 하루 종일 낚시를 했을 때는 엄청난 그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요 상태로 하루 종일 확시, 이 낚시를 해보시면은, 해보시면 확실히 예, 그 차이를 알 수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제가 만든 제품이니까 제가 아무리 좋다고 설명을 하는 것보다는 이 건그립 예, 사용을 해보신 분들이, 구매를 하신 분들이 달아놓은 리뷰가 있습니다. 예, 백 퍼센트 리뷰 하나도 가공 없이 그대로 다 노출 어, 해놓은 상태니까 한번 보시면 되는데, 예, 그 쓰신 분들 하나같이 이 공통적인 의견이 어, 이제 건그립을 쓰다가 안 쓰고는 예, 낚시를 못할 것 같다. 그리고 하루 종일 낚시를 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손목에 확실히 피로도가 줄었다.
네, 라는 그런 공통적인 의견이 예, 많습니다. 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거보다 더 훨씬 더 극찬을 해주시는 예, 예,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요. 여기 아래쪽에 있는 트리거 모양에 딱 맞춰서 고정을 하기 때문에 움직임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흔들림이나 이런 것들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쓰리디 프린터로 예, 뽑은 게 혹시라도 뭐 이렇게 강도가 약하지는 않겠느냐 이런 또 걱정도 많으신데, 이거 어, 성인이 진짜 부르, 부셔뜨리겠다고 마음 먹어서 어떻게 힘을 주면 어, 깨질 수는 있겠지만 어, 낚시하는 도중에 예, 파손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피엘에이라는 소재 자체가 어, 굉장히 강도가 강한 음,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두께도 굉장히 두껍게 출력을 하기 때문에 낚시를 하면서 지금까지 파손이 있었다는 경우는 이 년 동안 단 한 건도 없었으니까 강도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됩니다. 이 건그립을 어, 잡는 이 방법도 손가락 네 개를 이용을 해서 다 잡는 게 아니고 손가락 세 개 정도만 이렇게 걸치고 이 검지손가락은 앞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방아쇠 잡는 것처럼. 그래서 세 손가락으로 이렇게 파지를 하니까 M 사이즈도 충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손가락으로 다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잡으면 엄지손가락 서밍하기도 불편, 불편하고 이 릴을 이렇게 쥐는 게 가장 안정적인 자세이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릴을 쥐려면 검지손가락이 밖으로 빠져나와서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쥐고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릴을 잡아주시는 게 가장 안정된 파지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어, 낚시할 때 예, 손목 부담을 덜어드리는 건그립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현재 예, 손목에 좀 무리가 와서 아프신 분들도 사용을 하셔도 좋고요. 더 이상 악화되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저처럼 많이 아팠는데 늘 아대를 차거나 예, 끝나고 나면 파스를 붙이고 이렇게 예, 낚시를 했었는데, 어느새 저도 이걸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아대라든지 보호대 없이 예, 통증 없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괜찮다고 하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생활 낚시, 뭐 배에 사는 이 바다 낚시를 계속 하실 거라면 예, 손목이 건강하실 때 미리미리 보호해 두시는 차원에서도 건그립을 예, 사용을 하시는 게 예, 좋습니다. 어, 시즌 내내 예, 건강하고 예, 손목이 아프지 않게 예, 낚시를 예, 하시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괴상한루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